친구가 새우를 잡아왔어요. 새우탕을 끓여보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무가 들어갔고요. 대파, 그 다음에 마늘, 무, 청양고추, 고춧가루, 된장 조금, 소금 여러가지 넣어가지고 새우탕을 맛있게 끓이고 있는 중입니다. 가을에 먹는 새우탕. 여기 끝에 가서 여기다 이제 수제비를 넣어야 되겠죠. 수제비를 넣고 간만 맞추면 맛있는 새우탕이 되겠습니다. 비주얼은 아주 예술입니다. 맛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새우탕.